안녕하세요. 곰손도 뜨개질 할 수 있는 곰손뜨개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포근하고 가벼운 그래니 스퀘어 삼각숄을 준비했습니다. 실 두 볼이면 어깨에 감싸는 포근한 삼각숄을 만들 수 있고요. 실 한 볼로는 목에 가볍게 두르는 넥스카프를 만들 수 있어요. 저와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실은 에어라는 실인데요. 이 실은 여기 자체에 이렇게 모헤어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실이 가벼운데 굉장히 따뜻하고 보송보송합니다. 이름처럼 정말 부드럽게 생겼어요. 다른 털실이랑 합사해서 쓰셔도 되고요. 이것만 사용하셔도 가볍고 부드러운 그런 털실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한 벌은 50g이에요. 제가 사용한 색깔은 오트밀입니다. 색상 자체가 다 굉장히 파스텔 톤으로 예쁘게 되어 있어서 선택하시기 쉬우실 거예요. 그 다음에 6호 코바늘, 돗바늘, 가위, 단수링 있으면 됩니다. 네, 저는 코 스티치 부분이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일반 털실을 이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실제 작업은 에어 털실로 이용하세요. 자, 실을 적당량 잡아주고요. 여기서 6호 코바늘로 시작합니다. 실을 감고 한 바퀴 돌려주세요. 실을 당겨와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 다음 사슬을 4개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4개 만들었어요. 그리고 첫 번째 사슬 여기다가 빼뜨기를 할게요. 바늘 넣어서 실 당겨와서 빼뜨기를 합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하면은 원이 생겼어요. 빼뜨기를 하고 요 사슬 사이에 이렇게 원이 생겼어요. 자, 이제 1단을 떠볼게요. 1단은 기둥사슬을 3개 만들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더 추가해 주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실 감고 여기 원 안에, 가운데 원 안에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뜹니다. 실 당겨와서 3개가 걸리면 2개만 잡아당기고 또 2개만 잡아당기세요. 다시 실 감고 또 원 안에 넣어서 잡아당기고 또 잡아당겨서 한길 긴뜨기를 뜹니다. 이렇게 하나, 둘 했고요. 3개 할게요. 이렇게 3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다시 원 안에 한길 긴뜨기를 3개 뜨세요.
하나, 둘, 셋. 여기 제가 꼬리실을 같이 잡으면서 편물에 같이 숨기면서 뜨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사슬 하나 만들고 한길긴뜨기를 하나 뜹니다. 자, 요렇게 했어요. 그러면 반원 모양이 나왔어요. 요렇게요. 기둥사슬, 사슬, 한길긴뜨기 3개, 가운데 사슬, 그리고 한길긴뜨기 3개, 사슬, 한길긴뜨기. 요렇게입니다. 요렇게 1단이 끝났어요. 네, 이제 2단을 할게요. 2단은 기둥사슬을 3개 만들고 사슬을 하나 더 만듭니다. 그리고 돌려주세요. 반대편으로 돌려주세요. 그리고 실 감고 여기 사이 구멍이 있어요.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 사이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3개 만듭니다. 하나, 둘, 셋. 3개 있어요. 자, 요렇게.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를 쭉 건너뛰고 여기 사슬 있는 여기 큰 구멍이 있어요. 여기다가 또 3개를 뜹니다. 한길긴뜨기를 하나, 둘, 3개. 요렇게 3개를 뜨고요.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같은 구멍에 또 한길긴뜨기를 3개 뜹니다. 하나, 둘, 3개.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지금 사이에 사슬이 하나 있죠? 여기서는 사슬 없이 한길긴뜨기를 3개 뜹니다. 하나, 둘, 3개 뜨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여기에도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뜹니다. 자, 이렇게 2단을 맞췄어요. 그럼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이제 좀 보여요. 지금 사슬은 여기 끝에, 여기 끝에, 그리고 여기에도 있어요. 이제 이 규칙을 계속 이어가는데요. 사슬은 여기, 여기, 여기에서만 만듭니다.
네, 이제 3단을 떠볼게요. 시작할 때는 항상 기둥사슬 3개에 사슬 하나, 그래서 총 사슬을 4개 만듭니다. 4개. 그리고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첫 번째 구멍, 여기 큰 구멍에다가 한길긴뜨기 3개를 넣고요. 여기에 한길긴뜨기 3개를 넣고요. 다시 또 여기 구멍에 3개를 넣어요. 해볼게요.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2개, 한길긴뜨기 3개. 그리고 다시 여기로 실 감고 한길긴뜨기, 실 감고 한길긴뜨기, 다시 실 감고 한길긴뜨기, 실 감고 한길긴뜨기, 실 감고 한길긴뜨기, 여기에 3개 넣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꼭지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모가 되는 꼭지점, 여기에다가 사슬을 넣는 거잖아요. 사슬을 하나 넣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를 3개 하세요. 하나, 둘, 3개. 그리고 다시 여기 건너편으로 가서 한길긴뜨기 3개 합니다. 그리고 또 건너편으로 가서 여기 구멍이에요. 한길긴뜨기 3개 합니다. 3개를 하고 사슬 하나를 만들고 다시 같은 구멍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합니다. 자, 요렇게 3단도 끝났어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돼요. 자, 이 규칙으로 쭉 점점점 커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삼각형 모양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남는 꼬리실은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됩니다. 돗바늘을 이용해서 숨겨도 되고요. 저처럼 길이가 좀 짧으신 분들은 코바늘로 숨겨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아당겨서 숨겨주시고 적당량 숨기면 남는 부분은 이렇게 끊어주시면 됩니다. 자, 4단을 떠보겠습니다.
시작할 때는 사슬을 4개 만드세요. 4개, 4개 만들었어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처음 구멍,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3개 뜹니다. 하나, 둘, 3개. 그리고 여기 구멍에도 한길긴뜨기를 3개 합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여기도 3개 하고 여기 가운데 꼭지점이에요. 꼭지점은 항상 3개, 사슬 3개 여기였어요. 자, 해볼게요. 한길긴뜨기 3개. 하나, 둘, 3개 하고 여기 하나, 둘, 3개 이렇게 하고 사슬을 하나 만들고 같은 구멍에 다시 한길긴뜨기를 3개 합니다. 하나, 둘, 3개. 그리고 3개, 3개. 하나, 둘, 3개. 하나, 둘, 3개. 그 다음에 여기는 3개 넣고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합니다. 끝부분이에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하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모양이 더 커졌어요. 이렇게 점점점 크게 늘려가면 이 삼각숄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에어로 해볼게요. 네, 여러분들이 모든 규칙을 다 배우셨어요. 그래서 이제 쭉 크기에 맞춰서 원하는 크기만큼 숄을 떠주시면 돼요. 그냥 규칙에 맞춰서 반복적으로 하시는 거라 여러분들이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서 계속 이어서 떠주시면 돼요.
자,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실 한 볼을 떴을 때 크기랑 그 다음에 실 한 볼 이상 두 볼 정도 떴을 때 크기, 요거를 알려드릴게요. 자, 저와 함께 재밌는 코바늘 한번 해봐요. 이 털실은 뜨실 때 꼬임이 잘 안 풀릴 수 있어요. 이 자체에 잔털이 많아서 이게 한번 꼬이면 안 풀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털실 자체의 특징이라서 그냥 과감하게 잘라내고 다시 이어서 연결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런데 이 털실은 또 좋은 점이 이 바늘로 숨겨줄 때 알아서 이 잔털이랑 꼬임이 생겨서 잘 숨기 때문에 튼튼하게 튼튼하게 엮을 수 있습니다. 그게 장점이에요. 그러면 쭉 또 이어서 떠볼게요. 네, 지금 제가 털실이 이만큼 남았어요. 여기 한 단을 더 뜨면 이제 다음 단은 뜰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계속 떠볼게요. 네, 요렇게 한 볼로 크기를 떠봤는데요. 요 크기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한 볼로 뜬 크기는 가로가 74cm, 그리고 여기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는 세로 높이는 34cm였어요. 그리고 두 볼로 만든 거는 104cm, 그리고 세로는 48cm였습니다. 제가 이거를 둘러봤을 때 요 한 볼로 뜬 거는 목에 두르는 스카프 정도의 크기였고요. 그리고 두 볼로 했을 때는 넉넉한 어깨에 걸칠 수 있는 숄 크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뜨시면서 원하시는 크기로 선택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를 할 때에는 여기서 이렇게 적당량 여유를 남겨서 잘라주고요. 지금 여기 한길 긴뜨기를 해서 끝난 부분이에요. 그래서 잘라주고 그 다음에 돗바늘로 숨겨주면 됩니다. 돗바늘로 숨길 때에는 적당한 위치에 숨겨주시면 돼요. 네, 제가 요거 숨기는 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약간의 여유를 남기고 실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 실을 돗바늘을 이용해서 숨겨주세요. 자, 여기 끝에서 보면은 요거는 실이 굉장히 잘 엉켜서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풀리지 않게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쉽게 숨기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안 보이게 숨겨주고, 그 다음에 남는 부분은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쉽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